시월 삼십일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 말씀으로 성경은 성경으로 푼다라는 저의 말씀드립니다. 성경은 산맥과 같습니다. 우리나라 말로 산 넘어 산이라는 말과 같습니다. 산을 넘었다 하니까 다음에 또 높고 낮은 산이 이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게 진리는 성경에 겹겹이 두껍게 채워져 있습니다. 어떤 불황무식한 사람은 성경이 무슨 소설책이나 동화책 정도 되는 것인 줄 아는 이가 있죠. 위인전이나 전쟁 설화처럼 잠 안 올 때 읽는 수면책이나 되는 줄 알고 누워 뒹굴면서 몇 자 읽다가 던져버리면서 진리가 뭐냐고 묻는 이들이 있는 겁니다. 한서를 쓴 반고는 말하기를 아무리 글을 잘 읽고 어느 한 방면의 전문 지식을 가졌다 할지라도 전체를 통관하는 높고 긴 안목이 없다면 이를 불학무식하다고 한다고 했습니다. 좀 뭔가를 안다고 하는 이들이 바로 성경에 대해서 함부로 편한 거에 대한 적절한 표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진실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모든 기록이 진실이고 극히 무오함과 과학적이고 논리적이라는 겁니다. 성서 무오설 또는 성경 무오설에 대해서 이 아니라고 반박하는 논조는 수없이 나왔지만 그 논조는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다고 하는 것만 봐도 알 수 있는 겁니다. 이제는 안 믿어지는 분이 그래도 있다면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일이죠. 이사야 일 장 이 절 이하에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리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성경이 무엇에 대한 기록인지 아십니까? 하나님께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하기를 호세아 육 장 삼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대해서 바로 알라, 열심으로 알라, 깊이 알라, 그런 말씀입니다. 근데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산 넘어 태산입니다. 이런 사실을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아무리 설명해도 알 수가 없지요.
여호수아 때 아모리 족속과 전투할 때에 해와 달을 멈추게 한 것이나, 모세의 가시떨기나무에 불났던 사건이나, 엘리야가 회리바람 가운데 하늘로 올려진 것이나, 빌립 사도가 성령에 이끌려 공간 이동을 한 것이나, 그런 것을 믿느냐 안 믿냐? 그건 약과죠. 성경 서두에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말씀하시는데, 그것도 하나님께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말 한마디 말씀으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빛 있게 하셨던 그 하나님에 대해서 아무리 믿음 있는 사람이라도 그 앞에 경외심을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아니라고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성경은 자신을 스스로 변명하지 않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성경은 성경이 스스로 증거합니다. 이사야 삼십사 장 십육 절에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말씀합니다. 아무리 믿어지지 않는 사람이라도 불황무식한 자가 아니라면 성경 전체를 완전히 숙독하고서도 감히 아니라고 고개를 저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말씀이 말씀을 보완하지 않는 것이 없고 말씀의 전제가 되지 않는 게 없고 부연할수록 완벽한 조성과 짝이 맞지 않는 것이 없음을 알게 되는 겁니다. 몇 번 동화책 읽듯이 읽어보고 성경을 다 뭐 이해한다든가 내용이 어떻다든가 하는 그런 어설픈 논설을 하는 이들을 보면은 예라이 불황무식한 자의 쇠털 중에 일모를 만져보고 우모가 몇 개라든가 하는 그런 우습지도 않은 언급을 하는 어리석음을 드러낸 자여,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성경은 읽을수록 경외심을 갖게 합니다. 그 앞에 함부로 입을 열 자가 없는 것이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이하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정결치 않은 이들 중에 하나님 그 말씀 앞에서 입이 있다고 한들 어느 누가 함부로 놀릴 수 있단 말입니까? 성경은 구원의 길잡이입니다. 성경은 한 가지에 초점이 맞춰져 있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가라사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의미입니다. 인간의 말이 아니라는 거죠.
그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 그건 하나님께서 다시는 실수를 거듭하지 않으시겠다는 의지의 기록입니다. 사람을 지으시고 그 피조물에게 주시기 위해서 에덴의 낙원을 만들어 놓으시고 그것이 살게 하셨는데, 방심한 사이에 간교한 마귀 사단에 의해서 그 피조물인 인간의 영혼을 가로채인 거예요. 비록 흙으로 지은 것이긴 하지만, 그 피조물이긴 하지만 그 어떤 것보다도 사랑하셨던 그들을 위해서 재차 시도하신 것이 바로 그들의 이미 물들어버린 모든 죄악을 씻어내고 숨겨놓으신 낙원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대로 다시 그들로 하여금 살게 하시겠다고 하는 의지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에게서 내보내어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으로 속죄물이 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들에게는 기꺼이 구원해내어 낙원에서 영생하도록 살게 하셨다는 겁니다. 어떠한 악한 죄와 또 몇 번이고 거듭되는 반복된 것이라 할지라도 뉘우치고 돌이켜 돌아오기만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 속죄되는 은혜를 허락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뜻을 빈틈없이 설명해 놓으시고, 누구든지 그 말씀을 믿는다면 그 믿음으로 간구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 무엇이 되든 허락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고 말씀합니다. 원하는 것이 있습니까? 의문이 있습니까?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궁색합니까? 길을 찾지 못해서 헤매고 있습니까? 성경에 답이 있습니다. 능력을 원하십니까? 성경의 사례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긍휼의 은혜를 바라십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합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의 진부함에 늘어져 주저앉아 있지 말고 간절히 찾고 찾아 주를 만나고 주의 이름으로 구하여 구원받은 자로서 성경 말씀을 증거로 삼아서 아버지께 예비하신 모든 것을 받아 누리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주의 말씀 앞에 정결한 자 설 자가 누구겠습니까? 감히 그 말씀이 광우하게 아버지 어지럽히고 주님 그 말씀은 흔들고 비탄하고 그런 자가 감히 누가 설 자가 있겠습니까? 주 앞에 아니라 하여서 구원을 저해할 자가 이 세상 천지에 누가 있단 말입니까? 모두가 다 하나님 은혜는 은혜로 받는 것이니 구하는 자마다 누구든지 구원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 그 은혜 앞에 나아가서 모두 다 구원에 일으키는 그런 귀한 길 되게 하옵시고 귀한 말씀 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반드시 증언이 될 수 있는 그 말씀 되게 해 주옵소서. 어지러움 가운데, 혼란 가운데, 병들고 고통하는 가운데, 실패하고 낙담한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랑하는 자들의 영을 불쌍히 여기사 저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구원해 주시오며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누구든지 주 앞에 구하는 바를 받아 누리는 귀한 생명들 되도록 아버지께서 복 주시옵소서. 주님께 의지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